학원에서 집도 다시 학원 가는 길 되감기 하는 기분 시작점도 못 찾지. 아침에 일어나서 학원 갔다가 밤에 일 집에서 눈 감았다 뜨면 다시 또 아침. 어제 외우다 잔 단어장을 손에 들고 늦을까봐 김밥 싸서 다른 손에 들고 먹는 둥 마는 둥하며 기억 날 듯 말 듯한 단어들을 떠올리다 눈앞에 차를 놓쳐 해석을 봐도 애매해져가는 내 신세를 어디에 하소연해. 힘들다고 혼자서 외쳐봐도 호주 발음처럼 못 알아듣네. No pain no gain 아프니까 청춘이다. 20대가 해야 할 일은 딱 정해져 있다. 책 사러 서점에 가도 이런 말들뿐 소리 질러도 엄살로밖에 듣지 않는 슬픔.
답을 찾지 못해 여기저기 물어보고 찍어보고 고민 고민하는 나. 그럴수록 더 더 더 내 자신을 잃어가는 느낌이 자꾸 들어. 쌓이고 쌓여가는 문제들을 봐. 눈앞에 마시멜로가 보여. 달콤한 유혹 당장의 쾌락 앞에 흔들리는 나.
다 괜찮아질 거라 말해줘. 다 나아질 거라고 말해줘. 어딘가는 누군가는 내가 필요할 거라고 말해줘. 한심하게 보지는 말아줘. 미련하게 보지는 말아줘. 어딘가는 또 누군가는 나만 보고 있다고 말해줘.
결국 난 다시 불 꺼진 작은 방에 앉아 불을 켰지. 물 한 잔 마신 다음 공부는 잘했냐. 어머니 전화엔 웃어 보이고 방에서 나와 한숨만 토익 그리고 토플. 수많은 질문과 질문 끝에 나는 한 가지 답을 내릴 수 있을까. 남들 다 하니까 이것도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시작한 이걸로 날 믿을 수 있을까. 대학만 가면 다 끝일 줄 알았지. 어렸던 우린 끝이 아닌 시작인 걸 삶으로서 알아가지만 똑같은 삶을 살아가 고 결국 똑같이 성공만을 바라봐. 수없이 듣고 읽어보고 말해봐도 결국 다른 말이다 보니 조금 모자라. 그 만점은 아무리 해도 10점이 모자라. 남은 점수는 10점 만점인 내 꿈으로 채워가.
답을 찾지 못해 여기저기 물어보고 찍어보고 고민 고민하는 나. 그럴수록 더 더 더 내 자신을 잃어가는 느낌이 자꾸 들어. 쌓이고 쌓여가는 문제들을 봐. 눈앞에 마시멜로가 보여. 달콤한 유혹 당장의 쾌락 앞에 흔들리는 나.
다 괜찮아질 거라 말해줘. 다 나아질 거라고 말해줘. 어딘가는 누군가는 내가 필요할 거라고 말해줘. 한심하게 보지는 말아줘. 미련하게 보지는 말아줘. 어딘가는 또 누군가는 나만 보고 있다고 말해줘.
Stay away, stay away from the bad, never give up, no matter what. No pain, no gain, the gain인 게 얻을 수 있어 네가 진정 원하는 삶. Stay away, stay away from the bad, never give up, no matter what. No pain, no gain, the gain인 게 얻을 수 있어 네가 진정 원하는 삶.
Yeah. 말도 안 되는 주제로 개나서나 dispute. 하지만 사람들은 세우지 다 기준. 하지만 그네들은 다 알고 있지 다 비슷하고 그 사람들은 서로 다 서로 diss해. 그걸 들은 사람들은 다 좋다고 말하지만 좋은 단어 하나도 없다는 걸 알고 있지 난. 그래서 나는 좋은 기준들을 세우기 위해서 더 노력하고 내일을 위해 연습하고 있지. 점점 더 커져가는 거, 어제 나보다 더 나은 자신을 발견하는 거, 그게 나의 목표고 그 다음 전설이 되기 위해서 항상 써가지 80년 동안 거기 적어갈 노트에 대해 잉크 지금 찍어가고 있지. 난 나의 기술 더 키워가기 위해서 누가 나한테 키스 하지 않아도 뱉어대고 있지 나의 호흡.